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성종 선생님 반갑습니다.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잠수 타셨죠?
네. 아니에요. 잠수 타지 않았어요.
<laughs> 네.
살아 있었는데, 쉽지 않네요.
진짜 너무 바쁘죠?
너무 바빠요. 네.
네. 거의 이제 그냥 이렇게 몸뚱아리만 집에 잠깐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제 좀 장거리 출근하다 보니까,
네. 영혼은 없어, 사람이.
얼굴이 떴네요. <laughs> 화면 보니까 얼굴이 떴어.
그죠? 얼굴 누렇게 떴죠, 그죠?
약간 동글동글해서 살도 오르고, 네.
예. 근데 3월에 선생님들이 다 이래요, 그죠? 예.
요즘에 특히 바쁜 것 같아요. 네, 요즘에.
예. 코로나 상황이랑 겹쳐가지고 선생님들이 전혀 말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진짜 다.
그렇죠. 뭐, 애들도 그렇고, 뭐 다 그런 상황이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의 주제.
그렇습니다.
뭔가요?
오늘은요, 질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질문이요. 애들이 제일 싫어하는 건데.
네.
<laughs>
부모님은 제일 좋아하고 애들은 제일 싫어하고.
부모님은 끊임없이 하고 싶어 하는 거. 근데 애들은, 정말 제일 싫어하는 게 질문이에요.
예. 맞아요. 그런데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아이들의 호감도가 또 달라지더라고요.
그렇죠. 사실 질문을 좋아하게 만들긴 쉽지 않지만, 그래도 이 반감, 비호감도를 확 낮출 수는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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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질문을 우리가 안 할 수는 없고 궁금한 게 많기 때문에 아이한테 해야 돼요.
해야죠. 알아내야 돼.
<laughs> 캐내야 되는데 이왕이면 그 질문이 아이를 성장시키고 생각하게 만드는 좋은 질문이면 좋겠다.
<laughs> 캐내야 돼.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그런 질문 있잖아요. 있다 없다.
있죠. 있지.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질문이 있고 안 좋은 질문이 있어요.
그럼 뭐 예를 들면 이제 학교에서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 체육 시간과 밥 먹는 시간.
음. 아, 그쵸.
네, 그렇죠.
그 두 개.
질문을 해도 이제 사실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질문을 하면 답을 잘하죠.
아, 맞아요.
이제 수학 시간에, 사회 시간에 얘들아 이거 뭐 법례는 왜 여기 있는 걸까 물어보면 다 한숨 쉬고 눈은 멍하니 쳐다보고 있는데, 오늘 급식 맛있었지?
아, 범례 너무 싫어요. 아, 에.
라고 물어보면 네! 소리가 막 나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애들이 대답을 하기 싫은 게 아니라 입이 묶인 것도 아니고 그냥
네. 관심이 없거나 <laughs> 할 말이 없거나 <laughs> 그런 거죠.
에. <laughs> 그래서 이제 근데 사실 이제 그 교실의 얘기를 좀 듣고 싶었던 게 우리가 이제 아무리 좋은 질문을 해도 아이들 입장에서 우리가 아이들이 대답을 막 해도 다 들어줄 수가 없잖아요. 솔직히 현실적으로.
그렇죠. 사실 반에는 뭐 적게 해서 20명에서 30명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 수업 시간에 이제 아이들이 다 할 수는 없지만 꼭 해야 돼, 꼭 알아야 되겠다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에.
이걸 이제 성취 기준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거 한두 가지, 두세 가지는 아이들이 충분히 배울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이제 한 아이와 또는 소수의 아이들과 이야기를 계속 섞어 나가다 보면 사실 다른 친구들은 가만히 관망만 하고 있어야 되는, 그렇죠.
네. 그쵸. 응. 네. 네, 맞습니다.
이제 혼이 떠나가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이제 어떤 학교 생활에 대한 부모님들이 가질 수 있는 불만이나 좀 궁금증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 부분도 좀 그런 것 같아요. 되게 예민할 수 있는 부분인데 우리 아이가 <laughs> 우리 아이가 선생님이 뭐라고, 선생님한테 질문을 했는데 선생님이 그만하라고 하셨어요.
뭐가 그래요?
선생님 말씀에 대답을 했는데 넌 이제, 선생님이 안 들어주세요.
아,
선생님 반응이 없어요. 라고 이제 서운해하시는 그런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서운할 수 있죠.
서운할 수 있어요. 서운할 수 있어.
근데 되게 현실적으로는 그거 다 못 들어준다.
그러니까 그게 약간 선생님의 베테랑 선생님들의 기술이죠.
<laughs> 네. 그렇죠.
능숙도, 실력이고 그 아이들이 서운해하지 않을 만큼 반응을 적당히 해주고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는 거.
네네. 해주면서 빠른 진행.
예, 빠른 진행.
그러니까 그 유재석급의 빠른 진행이 이제 <laughs> 경력이 쌓이면 되는데.
유재석 씨는 워낙 잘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약간 다 아우르면서 아, 내가 대답한 게 이제 소화되지 않았다.
네.
내 이야기를 들어줬구나라는 느낌을 가지면서 넘어가는 게 쉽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대답을 할 수도 없고 질문도 할 수 없고 하여튼 바라는 만큼 다 못해요, 현실적으로는. 그래.
맞아요. 우리 반에도 지금 우리 반 친구들은 굉장히 발표를 좋아하고 잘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래도 전체가 아니라 일부잖아요.
네, 그렇죠.
일부니까 그 친구들이 계속 들면 사실 눈을 또 다른 친구들은 없나를 한 번 더 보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런 순간에 이제 좀 열심히 발표했던 친구들도 서운함을 느낄 수 있고.
네.
근데 이제 질문들이 아이들의 이제 생각을 계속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을 하려고 계속 고민을 해서 이제 좀 약간 열린 질문들을 하면 할수록 그 원래 질문하고 발표 잘하던 친구들만 더 이야기를 하게 되고 더 집중을 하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
엄청 고민하죠. 예. 원래 발표 잘하던 애들. 그러니까 그조타는 하브루타도 교실 안에서 정말 힘든 게 한 3분의 1 정도만 데리고 수업을 하는 꼴이 되죠.
그렇죠. 그 열린 질문 되게 좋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까 뭐 제가 잠깐 얘기했지만 급식에서 오늘 급식 맛있었어? 라는 질문은 사실 열린 질문이 아니죠.
맛있었다? 없었다.
네, 아니요로만 답할 수 있는, 오늘 급식 어땠어?
네, 아니요. 네.
라고 하면 이제 나올 수 있는 대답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오늘 맛있었어요? 뭐가 별로였어요? 오늘 막 이거 뭐 적게 받아서 짜증났어요? 약간 이런 거부터 되게 많은데, 그러한 이제 질문들을 던지고 싶지만, 그런 질문들을 던지면 이제 우리 닫힌 질문을 좋아하는 많은 친구들은 <laughs> 그렇죠.
맞아요. 예. 네. 좀 멍하죠.
내가 뭐를 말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일단 열린 질문에 대한 대답들은 답이 길잖아요.
길어요.
그러니까 말을 많이 안 해봤거나 자신감이 좀 떨어진 친구들은 더 답을 하기가 힘들어요.
일종의 서술형이에요.
그쵸.
네. 닫힌 질문의 답은 주관식, 약간 선택형 혹은 주관식, 네 아니요 정도, 아니면 뭐 둘 중에 하나, 셋 중에 하나.
사지선다. 선택형. 오지선, 선택형, 단답형.
네. 근데 이 열린 질문의 특징은 서술형으로 말을 하거나 글을 쓰게 만드는 질문이다. 그러다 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죠.
충분히 경험할 기회가 없어요.
섞어서 던지게도 되고 아이들이 충분히 말할 기회들이 많아지지 않아서, 그러니까 그게 저도 사실 제일 고민 중에 하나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제일 아이들이 많이 하는, 참여하고 아이들이 말을 많이 하는 수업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런 수업으로 끌고 나가려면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아이들이 좋아하는 질문, 좋아하는 내용을 가지고 해야 되거든요.
음, 네. 그런 소재만을 가지고 열린 질문으로 막 꼬리에 꼬리를 무는 막 이제 그런 거 해야 되는데 불가능하다라는 거.
그렇지. 아니, 가능하기도 하더라고요, 가끔씩.
<laughs> 네네.
네.
아주 가끔. 네.
소재나 주제에 따라서.
그런데 우리 어머님들께 이제 오늘 되게 좀 이렇게 도전해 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것들이 그런 충분한 대화, 꼬리에 꼬리를 무는 대화와 질문과 답변, 질문, 답변이 가정에서는 가능하다.
또 숙제 나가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들으시면서, 아, 또 나보러 하라고 하는구나 <laughs> 라고 느끼실 수 있겠네요.
또 뭔가 좀 약간 쎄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셨을 텐데요. 네.
그러니까 사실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많이 해주려고 노력도 하실 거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좀 부딪히는 벽이 있으니 가정에서는 사실 마음껏 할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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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질문을 했다. 그러면 말을 하는 친구들도 적지만 일단 이야기를 해서 일단 일어서서 고민을 하고 고민을 좀 하고 나서 생각을 한 다음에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줘야 되는데, 사실 정말 미안하게도 질문을 던지고 바로 드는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를 외면할 수 없고, 또 무한정 한 1분, 2분 기다려줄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네.
그럼 길어봐야 한 3초 기다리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우리가 열린 질문을 연습해서, 네, 제가 이렇게 여기 연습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릴게요.
집에서는 할 수 있다. 많이 열려있나 봐요.
<laughs> 연습해서 아이한테 질문을 던지되 최소 10초는 기다리셔야 돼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10초가 되게 길어요.
네. 근데 이게 하다 보면 늘어요.
하지마.
하다 보면 처음에는 10초가 너무 길고 왜 대답을 안 하지? 하면서 막 내가 대답해버리거나 빨리 왜 뭐 대답을 해! 라고 막 이렇게 다그치게 되는데 하다 보면 점점 그 기다리는 시간이 늘어서 최근에 저희 아이는 일주일 만에 대답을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건 제가 체험한 거니까. 제가 정말 답을 못 기다리는 사람이었는데, 아이를 키우면서 훨씬 더 많이 기다려주게 되는, 기다리는 맛을 좀 알게 된 거죠.
네.
왜냐하면 바로 답을 들었을 때보다 기다렸다가 들은 대답이 좀 기대가 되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생각해서 나온 거잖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냥 그 실제로 대답 자체가 재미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아, 이 대답을 생각하려고 우리 아이가 그동안 뭐 계속 생각하진 않았겠지만, 어떤 고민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아, 확실히 이 아이에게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하는 기회를 주는 게 얼만큼 좋은지를 이제 수없이 경험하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이한테 질문할 때 닫힌 질문이 무엇인지 열린 질문이 무엇인지 그리고 질문하실 때 원칙 이런 것들도 정리했고 그 다음에 아이가 대답을 했을 때 부모가 폭풍 리액션을 해줘야 되는데 그럼 어떤 식으로 리액션을 하라는 말이냐, 맨날 박수를 치라는 말이냐, 그것도 식상해요. 그래서 네, 리액션에 관한 리액션용, 폭풍 리액션용 멘트를 아예 딱 정해서 제가 파일로 만들었어요.
아, 그건 중요해요, 리액션이. 아, 그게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그거 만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 파일을 보고 출력을 하셔가지고요. 어디다 냉장고에 붙여놓고 연습을 하세요. 그거를. 그게 입에 붙으면 아이가 내가 어떤 질문을 던졌는데 생각해서 그런 대답을 했을 때 되게 그냥 쑥 나와요.
그렇죠. 아니, 연습을 하면 한두 번은 잘 안 돼요.
네, 어색해요.
되게 어색하고 종류가 어떻게 이렇게 칭찬할 수 있는 멘트가 이렇게 적지?
어색해.
한두 개밖에 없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두 개, 한두 개씩 연습하다 보면 이제 나중에는 한 일곱, 여덟 가지를 돌려가면서 쓰시면 충분합니다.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코너, 저희 남편이 이제 같이 나오니까 아빠들이 저희 영상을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우리 아빠들 굉장히 닫혀 있잖아요.
아니요? 아빠들 열려있죠.
<laughs> 아, 그래요?
TV 열려있고 <laughs> 스포츠, 맥주, 치킨 다 열려있는데.
<laughs> 그쵸. 근데 이제 아빠들은 이제 회사 일이 바쁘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어떤 질문을 해야 되는지까지는 검색을 안 하시잖아요.
아니, 질문은 안 해요.
<laughs>
<laughs> 어련히 알아서 잘 크고 있는데, 뭐하러 질문을 해.
아, 지시만 하나? 네, 그런데 이제 <laughs>
부탁을 하죠. 리모컨 갖다 달라. <laughs> 물 갖다 달라.
이제, 그쵸. 이제 부탁하는 아빠와 지시하는 아빠. 요 두 가지죠, 이제.
아, 그런가요?
그런데 아빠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다 할 수는 없어요. 근데 하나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골라서 리액션이든 질문이든.
아빠들이 잘할 수 있는 거 있어요.
뭐요?
제가 조금 약간 그 하브루타라고 하는 그 유대인 교육법 중에 이제 끊임없이 이제 계속 질문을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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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빠들 잘하죠.
아, 말꼬리 잡는 거.
말싸움은 엄마들이 잘하는데, 말싸움은 결국에는 아빠들이 엄마한테 져요.
<laughs> 말꼬리.
그런데 아빠들이 잘하는 건 약간 이 따지는 거.
근데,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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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논리적으로 그게 과학적으로 맞아? 라고 하는 부분들은 사실 아빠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밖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뭐 이과 사장들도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약간 세심하게 짚어서 그거는 상황에 지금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데 이러한 조금 약간 디테일한 꼬리를 무는 그 딴지 걸기?
그렇죠, 그렇죠. 디테일하게 약간 짚어, 딴지 그 말꼬리 잡는 거야, 그거는 진짜.
<laughs> 아니. 근데 논리적인 부분을 이제 짚어서 이야기를 해서 아이가
그렇죠. 울 때까지.
<laughs> 울기 전까지 해야 돼. 울기 전까지.
애 울어야 끝나잖아.
짜증은 나지만 뭔가 말을 이어갈 수 있는 그거를 사실 엄마들은 조금 더 포용적이잖아요.
맞아요.
좀 더 수용적이고 포용적이고 조금 더 인정을 많이 해주고 가는데 쌍두마차로 가는 거죠.
예.
투트랙으로.
그렇죠.
엄마한테는 조금 마음을 풀린 상태에서 좀 편하게 가고 아빠한테는 짜증나지만 한번 덤벼봐서 뭔가 내가 아빠를 이겨보겠다라는.
아, 듣고 보니까 그러네. 규현이가 나한테는 와서 막 얘기하면 내가 웬만하면 그냥 좋다 좋다 해주고, 아빠한테는 얘기하다가 자꾸 이렇게 공격 들어와요.
전 학교에서는 좀 이렇게 되게 포용적이지만 제 아들하고 이제 이야기할 때는 조금 더 왜 그런 변수를 생각하지 않고 얘기를 해?
음, 어,
그런 경우라면 이게 일반화될 수 없는데 뭐 이런 질문들도 하면 막 짜증 내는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자꾸 짚더라. 짜증이 막 올라오는데.
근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어쨌든 그 순간에. 그래서 이제 그 수위 조절이 힘든 거지, 사실.
그리고 이제 같이 뭐 만화도 보고 이제 얼르는 과정은 있는데, 근데 그러한 사고를 하는 과정을 아빠들이 또 잘 던져줄 수 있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아빠들이 생각할 수 있게 톡톡 자극을 해주고 엄마들은 이제 수용을 많이 많이 해주면서 아유, 그럼요.
그럼요. 아빠들 쓸모가 있어요. 그럼 잘 쓰시면, 네.
이제 역할이 다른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지시나 부탁 말고 질문과 그다음 리액션으로 아이들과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런 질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무슨 질문을 하라는 거냐, 이제 책을 읽고 나서 책에 관한 내용에 대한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대화를 시작해보시면 되게 좋거든요. 책이 되게 좋은 소재예요.
엄마들. 네.
예, 엄마들. 그래서 아이가 읽은 책에 관한 대화를 할 때 이야기책과 비문학책 이렇게 나누어서 질문 리스트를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laughs>
공부해야 되겠네요. <laughs> 리스트, 멘트.
꼭 출력하세요. 프린팅이 없으시면 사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희 카페에다 올려놨거든요. 가서 보시고 질문도 연습하고 그 원칙도 기억하고 리액션도 연습하세요.
네. 그래야 돼요.
예.
그게 자연스러워야 아이도 불편함 없이 재밌게 가는 거지, 엄마가 좀 약간 연기하듯이 <laughs> 딱딱하게 들어오면 <laughs> 우리 엄마 왜 이러지?
네. 예. 네. <laughs> AI처럼 들어가면 안 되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애들 교육할 때 한 1년 정도는 기다리면서 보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엄마 스스로도 1년을 기다려주세요. 엄마가 엄마를. 한 1년은 좀 어색하다.
1년이 너무 오래 잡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1년 후에 내가 훨씬 부드럽고 자연스러워진 모습을 볼 수 있다면 정말 잘하신 거예요. 연습하신 거예요. 노력하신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게 저는 글쎄 이 사춘기의 이 폭풍, 뭐라 그러지? 사춘기.
폭풍 노도의 시기.
폭풍 노도의 시기를 건너는데 너무
아, 질풍노도의 시기. <laughs> 폭풍이 나와가지고 질풍노도의 시기.
또 척하면 척하고 알아들었네. 네.
그럼.
질풍노도의 시기를 건너는 요즘 그 대화들, 네, 그 나누었던 대화들의 덕을 되게 많이 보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대화는 이 관계를 좋아지기도 하지만 그걸 떠나서 지금 오늘의 주제는 아이들의 사고력, 이제 깊은 생각을 키워주자라는 취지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조금 더 가벼운 대화보다는, 가벼운 대화는 늘 이제 잘 해오셨을 거고, 거기에 더해서 약간 조금 더 딴지도 걸고 조금 더 서로의 감정을 나눠보기도 하고, 그런데 너는 왜 나랑 달라?
조금 생각하게 만드는. 네.
뭐 이런 거, 그렇게 좀 깊이 있게 좀 길게 얘기하는 거.
네. 네.
그리고 아빠가 좀 도움을 주면, 아빠는 사실 책 읽고 하는 것보다 그런 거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같이 운동하면서 밖에 이제 어디 걸어가고 어디 외식하고 뭐 했을 때 보이는 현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차는 왜 저래? <laughs> 이러고 <laughs> 그런 상황에서 아, 저런 차는 뭐가 뭐 전기차는 뭐가 다르고 뭐 이렇게 얘기되면서 하는 그런 소재들이 생활 속에 많이 있으니까 아빠가 관심 있으면서 잘할 수 있는 걸로.
저 차 얼마야? 맨날 이거 하잖아. 네. 아, 어, 어, 음. 그렇죠. 엄마들은 책에 관한 대화를 시작하시고 아빠들은 바깥에 돌아다니는 차의 금액에 대해서 <laughs> 얘기하시고.
엄마들 중에서도 책을 싫어하시면요, <laughs> 좋아하는 걸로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관련 자료는 카페에 올려둘 테니까 가셔서 꼭 확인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